자, 자, 이제 드디어 어, 돼지갈비찜을 이제 열어보겠습니다.
맛있겠다.
아, 이게, 이게, 이게 문이 열리려나? 자, 이게 열리면 싹 넣는 걸로. 자, 빰빠밤. 어, 우와!
뭐야?
김 공격.
우와, 맛있겠다.
자, 화면에 있는 것처럼 맛있는 돼지, 왜 고정이 안 되냐?
우와.
<laughs> 돼, 맛있는 돼지갈비찜 됐고요.
음.
어, 돼지갈비찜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정말 맛있게, 정말 이거는 쉬운 요리, 그냥 넣어주면 지가라 되는 요리입니다.
아니, 나 방금 앞걸로 먹었는데. 맛있겠지 뭐.
그래서 저희가 아까 소주 두, 그러니까 간장 두 컵, 소주 컵 두 개랑 그 다음에 뭐 넣었지? 물 넣었는데 야채랑 고기에서 물이 빠져가지고 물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되고요. 크, 정말 술을 부르는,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 음, 사십 분 했는데 삼십, 삼십 분이 두 번도 괜찮고, 이 갈비찜은, 음, 오래 할수록 부드럽기 때문에 둬야 됩니다. 오늘도 아빠표 요리 성공인데 정말 하는 거 없이 그냥 붓기만 하면 돼요. 붓기만 하면 돼요. 아무것도 할 게 없어. 재료 그냥 넣고 대충 하면 대충 맛있게 되는, 조금 색깔이 한 하얀데 간만 조금 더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음, 맛있다. 오늘 아빠표 요리 끝. 이건 뭐지?